오늘은 제가 <laughs> 제 결혼 웨딩 사진을 같이 한번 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최초 공개겠죠? 일단 시작은 이제 독사진으로 띄워놨어요. 아직까지 신랑 신부가 같이 나오는 사진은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공개를 할 텐데, 그 전에 저희가 찍은 스튜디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저희는 대구에 있는 메이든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했어요. 이거는 뭐 앞광고도 아니고 뒷광고도 아니고 그냥 거기서 찍었다 <laughs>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아마 대구에서 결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찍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게 원래 촬영을 다 하고 나면요, 스무 장을 골라야 돼요. 앨범으로 사용할 사진을 원본을 받은 다음에 스무 장을 골라야 되는데, 이렇게 원본을 받는데도 그냥 주시는 게 아니라 추가 비용을 또 내야 돼요. 이십만 원을. 그래서 이십만 원을 내고 원본을 다 받아서 그 중에 스무 장을 골라야 되는데, 스무 장을 고르기가 되게 힘들어요. 왜냐면 뭐 잘 나온 사진, 마음에 드는 사진을 이렇게 고르다 보면은 오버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한 장이 추가될 때마다 삼만 원의 추가 비용이 들어요. 그래서 최대한 스무 장에 맞추는 게 좋은데 저희는 만족을 못 해가지고 스물여덟 장을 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삼십팔에 이십사, 이십사만 원을 또 추가 비용을 낸 거죠. 근데 여기서 끝이냐? 식을 할 때 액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액자 비용이 싼 건 되게 싼데 비싼 건 또 되게 비싸요. 근데 저희가 한 거는 frameless라고 해가지고 일반 인화해서 쓰는 게 아니라 아크릴에다가 이렇게 각인하는 그런 테두리가 없는 거를 요즘 많이 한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또 했어요. 그게 삼십오만 원입니다. 원본 이십만 원에 액자 삼십오만 원에 그리고 한 장당 삼만 원씩 추가되는 게 이십사만 원 이렇게 들어가니까 토탈 비용이 얼마죠? 편집자님께서 계산해 주실 겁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스드메에서 묶어서 계산한 그 비용까지 합산하면 대충 촬영하는데 들어가는 금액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제가 이 크로마키를 쓰려고 원래는 화면이 반대로 돼, 돼야 되는데 제가 좌우 반전을 해놔 버렸어요. 그래서 평소에 보시던 거랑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. 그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처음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저희 어머니께서 제일 마음에 드시어 하신 사진이었는데, 저는 제 뒤통수가 너무 찌부러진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들긴 하는데 앞으로 나올 사진들이 더 마음에 드는 사진이라 가지고 여기 있는 입었던 옷들은 다 스튜디오에서 빌린 옷들이에요. 제 옷 세 벌, 신부 드레스 세 벌 기본적으로 촬영마다 갈아입게 되어 있어요. 두 번째 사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예, 신부 독사진이니까 예, 넘어가도록 하고, 요 사진이 이 스튜디오에서 메인 촬영되는 사진이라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 사진을 찍기 위해서 이 메이든이라는 스튜디오를 많이 간다 하시더라고요. 제 예비 신부도 이 사진을 찍으려고 어, 이 스튜디오를 선택했던 것도 있었어요. 근데 저희가 수정 포토샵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요구하는 사항이 있어요. 최강, 강, 중, 약, 최소 막 이렇게 정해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저희는 딱히 뭐 수정할 게 없어가지고 최소로 해달라 그랬어요. 너무 포샵을 많이 하면은 이질적일 것 같아가지고 최소로 했다 보시면 되고, 그리고 뭐 이 사진 딱 하고 촬영할 때 영상 올라가고 나니까 옛날에 브이로그 올렸을 때 시청자분들이 제 예비 신부 나왔던 그 영상을 보면서 다른 사람 아니에요? 뭐 같은 사람 맞아요? 뭐 이런 댓글이 되게 많이 달리던데 <laughs> 그때는 되게 겨울이었어요. 엄청 추운 겨울에 옷도 막 껴입고 있어가지고 부해 보이고, 그때 또 제가 모자이크를 되게 이상하게 블러로 해야 되는데 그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오는 범죄자한테 쓰는 <laughs> 그런 모자이크를 해가지고 이렇게 얼굴을 가려놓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뒤에 떠올려지는 얼굴을 시청자분들 마음대로 상상을 하셨는지 완전 이상하게 생긴 사람처럼 이렇게 그리셨나봐. 그래가지고 제가 좀 되게 난처했던 상황이 있었는데 같은 사람입니다. 예비 신부의 신체 사이즈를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백육십구에 오십 킬로그램 초반이에요. 오십이 킬로그램 이 정도 나가요. 그때 당시에 뭐 되게 부하게 나왔는지 댓글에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. 결혼 앞두고 살 독하게 빼셨나 보네부터 시작해가지고 다른 사람인 게 확실하다 막 이런 댓글 달리시던데, 여러분들 제발 그런 댓글은 삼가주시길 바랍니다. 이 사진 촬영할 때 그 작가님을 잘 선정하셔야 되는데 작가님이 저희랑 합이 너무 잘 맞았었어. 그러니까 모델들도 잘 웃어야 사진이 잘 나오는데 실제로 촬영할 때 웃기가 되게 쉽지 않아요. 뻘쭘하게 신부 쳐다보면서 웃으세요, 신랑 쳐다보면서 웃으세요 하는데 그게 잘 안 되거든요. 근데 작가님께서 강냉이 한번 보여주세요 이러셔가지고 한번 빵 터져가지고 이 컷이 딱 나온 거거든요. 사진 촬영하실 때 혹시나 제가 찍었던 작가님을 원하시면 사십 대 초반이신데 뿔테 안경 끼신 분 계시냐고 한번 여쭤보시면은 그분께서 맡아주실 수도 있어요. 저희는 정말 즐겁게 촬영을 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<laughs> 그 다음이 이 사진. 요 컷이 되게 이쁘더라고. 제가 바지가 좀 짧아가지고 여기가 <laughs> 조금 안습이긴 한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. 이게 앉아가지고 자리를 쫙 당기니까 이렇게 되더라고. 이 다리 자세 하나하나까지 작가님이 잡아주신 거예요. 그 다음 사진이 이 신부 독사진인데 개인적으로 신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제일 마음에 들어했던, 이게 큰 면사포를 위에 이제 싹 얹어가지고 찍는 건데 신부가 되게 해맑게 잘 나왔었어요. 완전 아가야처럼 이쁘게 순수하게 잘 나와가지고 이 사진을 좀 베스트로 꼽았고, 그 다음이 이거는 이제 복고풍으로 찍은 거예요. 그래서 옷도 조금 큰 옷에다가 넥타이도 되게 촌스러운 걸 일부러 좀 골라서 입었다고 해야 되나? 신부 드레스도 되게 무난하게 막 그렇게 화려하게 들어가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딱 골라가지고 테이블이랑 꽃 화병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맞춰가지고 이렇게 옛날 느낌으로 찍었는데, 아, 신부, 예비 신부 쇄골 미쳤다고요? 확대 한번 해서 볼까요? 이런 느낌이. <laughs> 그리고 이게 아 진짜 아쉬운 건데 신부 얼굴이 자기 얼굴처럼 못 나왔어요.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 이 사진 속에 숨겨진 비밀이 있는데 이 면사포 있잖아요. 요게 뒤에서 누가 잡고 있는 게 아니라요, 사진 촬영할 때 도와주시는 분이 따로 계세요. 근데 그분께서 이 면사포 끝에 서가지고 이거를 잡고 계시는 게 아니라 한 번에 탁 던지면서 날려요. 날리다 보면은 이게 위에 올라갔다가 서서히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에요. 그 와중에 연사로 타타타타탁 촬영을 하는 거예요. 그 중에 한 장을 딱 고르는 건데, 문제는 이 면사포를 중점적으로 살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얼굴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겼지. 그리고 이거는 야외 촬영인데 옥상에서 하는 거예요. 아까 전까지 앞전 사진까지는 스튜디오 내에서 촬영했던 거고, 이 스튜디오에서 계단 타고 한층 올라가면 옥상이 있어요. 옥상에도 되게 많은 촬영 공간이 있더라고요. 거기서 이렇게 촬영했다 보시면 돼요. 그리고 그 다음이 아, 복고 느낌으로 두 번째 베스트 컷이라고 꼽는 건데 요런 느낌이에요. 아, 근데 지금 보는데 내 앉은 벤치가 왜 이렇게 꺼진 것 같지? 저만 느끼나요? <laughs> 여기 뭔가 이렇게 쭉 까다가 푹 꺼진 느낌인데? 신부 의자는 일자인데 나는 왜 이렇게 푹 꺼져 있어? 이 벤치 원래 이런 건가? 이 넥타이가 여러분들 소화하기 정말 힘든 넥타이예요. 여러분들 그 도와주시는 분께서 넥타이를 골라주셨는데 손수 제가 다 싫다 그랬더니 이거를 딱 갖다 주시면서, 제가 앞전에 촬영하는 걸 지켜보니까 신랑님은 남들 다 하는 걸 선호하는 스타일이 아닌 것 같다고, 특별하게 독특한 걸 원하시는 것 같아서 이때까지 열 분한테 갖다 드리면 딱 한 분 정도 선택하시는 넥타이가 이 넥타이라 그랬어. 근데 그걸 제가 선택한 거예요. 이거는 딱 봐도 아무도 안 할 것 같지 않아요? 이거 누가 이런 넥타이를 합니까? 이 사진이 이제 예비 신부가 가장 마음에 든다고 했던 그 사진이에요. 키 조절은 하나도 안 했어요. 예. 신장 조절은 안 했고 딱 이 사이즈 그대로라 보시면, 나는 그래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늘려줄 줄 알았거든. 그냥 최소라고 해도 뭐 어깨 좀 넓혀주고 허리 라인 잡아주고 키도 늘려주고 할 줄 알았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대. 그냥 뭐 피부 톤이나 색감 같은 것만 조정하고 아무것도 안 했더라고. 그래서 아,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것만 한 세 장 정도 다시 이 차 피드백 부탁드리고 나머지는 그냥 거의 뭐 원본이랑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것도 약간 복고풍으로, 요거는 정색하고 있는 사진, 일부러 무표정으로 한번 찍어봤어요. 어떨까 싶어가지고. 그 다음이 서로 마주보면서 웃고 있는 그 사진인데, 확실히 복고풍이다 보니까 제 상의가 좀 크죠. 완전 아버지 옷 빌려 입은 그런 느낌이 됐는데 이런 느낌으로 다 찍었고요. 요것도 옥상 야외 촬영입니다. 그 다음이 요거. 이것도 옥상인데 옥상 그 왼쪽 한 켠에 보면 요 공간이 있어요. 창문을 열고 서로 바라보면서 찍을 수 있는 요런 느낌인데, 요거는 해가 질 무렵 직전에 촬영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촬영하실 때도 시간 타임이 다 나눠져 있어요. 열두 시 타임, 두 시 타임, 네 시 타임 이렇게 돼 있는데 열두 시 타임에 찍으시는 분은 야간 촬영하기가 되게 힘들어요. 열두 시에 촬영 마치고 한 시 반, 두 시에 끝나잖아요. 그러면 해질 때 다시 오셔야 돼요. 그래서 되게 힘들어요. 야간 촬영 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은 네 시 타임이나 두 시 타임 하셔가지고 네 시쯤 끝나고 한 두세 시간 기다리고 찍던지, 아니면 네 시 타임에 찍고 바로 해질 때 맞춰서 야간 촬영 들어가시는 게 제일 편해요. 근데 그건 미리 예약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점은 숙지하시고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네 시 타임에 찍어가지고 거의 여섯 시쯤 딱 끝나고 해 질 때쯤 돼서 한 삼십 분? 사십 분 기다렸다가 바로 들어갔거든요. 그것도 이제 하절기 동절기 따라서 다르니까 참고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키스씬인데 이 자세가 되게 편해 보이는데 생각보다 되게 불편한 자세예요, 여러분들. 저 풍경 쪽을 보고 몸을 작가님 쪽으로 틀어야 돼요. 그래서 등허리에 쥐날 정도로 참아야 돼. 되게 힘들게 건져낸 결과물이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어, 제 손이 되게 뭔가 헉, 뭐야 이거? 채팅창 보고 알았는데 이거 무슨 악마의 손 같다. 이 뭐야? 그림자가 져서 그런가? 헉, 이 손 무슨 피 한 통 해가지고 거의 썩어 들어가기 직전 손 같은데? 좀비 손 같아. 뭐야, 왜 이래? 이게 아까 처음에 보셨던 제 독사진이고, 아, 그리고 이게 신부의 독사진인데 이게 다른 드레스예요, 여러분들. 저는 여자 드레스를 잘 몰라가지고 여성분들이 보시기에는 제가 너무 무관심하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남자는 원래 드레스 잘 몰라요. 요게 이 사진을 찍기 위해서 입은 드레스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렇게 쫙 퍼지는 이런 것들도 일일이 손수 하나하나 다 만져주세요, 도와주시는 분께서. 그래서 요게 딱 달라붙는 이거를 머메이드라 그러나요? 그 다음이 요거. 요 사진은 개인적으로 되게 옛날 사진 같아. 한 오 년 전쯤 웨딩 사진 느낌 같다 그래야 되나? 제 느낌인데 그냥 뭔가 화질도 그렇고 시스루 커튼 자체도 되게 옛날 느낌 같았 느낌이. 조보아씨 닮았다고요? 음, 약간 그런 느낌이 있나요? 이게 어, 제 옷이 또 바뀌었네요. 곤색으로. 또 넥타이도 핑크색이네. 이 옷 입고 있는 사진을 다른 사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. 다시 돌아왔죠. 아까보다는 조금 제 몸에 맞는 것 같은? 그래도 조금 크네요. 딱 맞는 옷을 찾기가 좀 힘들어요. 이것도 옥상신. 아까 전에 여기 제가 앉아있던 신랑, 신부, 그리고 차 앉아있던 그 사진에 뒤에 서서 찍은 사진이에요. 옷 갈아입고, 옷이랑 드레스 갈아입고 이제 찍은 사진. 요런 느낌이에요. 되게 멀리서 찍어요. 작가님이 목소리가 거의 안 들릴 정도의 거리에서 되게 멀리서 찍어요. 렌즈 정말 이따만한 걸로 줌 쫙 당겨가지고 찍어야 뒤에가 이제 싹 사라지면서 이런 느낌으로 착 나옵니다. 괜찮죠? 넥타이도 예사롭지 않죠? 이것도 열 분한테 갖다 드리면 한 명이 선택하는 그런 핑크 넥타이. <laughs> 그리고 이게 같은 풍경의 다른 느낌. 웃고 있는 사진, 해맑게 웃고 있는 사진. 이게 이제 차에 올라타는 거예요. 이 차가 뭐 시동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차 올라가는지 좀 애먹었어요. 높이가 생각보다 꽤 있더라고요. 이 사진은 제가 골라준 사진인데 신부가 해맑게 웃고 있는 모습이 되게 이쁘길래 이 사진을 딱 골랐습니다. 올라타서 신랑을 바라보고 신부를 바라보면서 웃는 모습. 이 사진 근데 되게 좀 늙어 보이게 나왔다, 그죠? 뭔가 아저씨 같아. 웃음이 되게 찐텐으로 나오는 웃음이긴 한데 좀 아저씨 같이 나왔어. 제가 원래 왼쪽 얼굴을 잘 안 쓰거든요. 오른쪽 얼굴을 써가지고 조금 한 삼십 대 후반 아저씨처럼 나왔네. 그리고 이게 흑백 사진. 이 느낌도 참 좋은데 신부 얼굴이 자기 얼굴처럼 안 나왔어요, 이 사진도. 요 다음 사진이 제가 좀 최애하는 사진인데 그게 요 사진입니다. 크, 이거를 원래 썸네일로 쓸까 생각을 했었거든요. 신부 옆모습도 너무 이쁘고 이 신랑도 되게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뭐 자화자찬인가요? 머쓱하다 하긴 한데 <laughs> 느낌 좀 좋지 않나요? 너무 자연스럽게 잘 나왔어요, 둘 다 느낌이. 이거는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후보정으로 흑백 처리를 한 게 아니라요, 촬영할 때부터 흑백 사진으로 찍으신 거예요, 작가분께서. 그래서 이거는 원본 자체도 흑백이에요. 그래서 저는 좀 아쉬웠던 게, 아, 애초에 흑백으로 안 찍고 그냥 찍었으면 어땠을까? 그러면 두 개 다 가질 수 있잖아. 흑백 사진도 가질 수 있고 그냥 밝은 사진도 가질 수 있고 이랬는데 애초에 원본 사진이 흑백이더라고. 요 사진 다음이 이제 야간 촬영 들어가는 사진인데 요게 해 떠 있을 때 마지막 촬영입니다. 신랑이랑 신부랑 면사포 안에 탁 들어가가지고 이것도 신부를 위한 사진이에요. 제 얼굴을 가리고 신부를 돋보이게 하는 사진. 그 다음 사진이 이제 야간 촬영 들어가고 나서 찍은 사진이거든요. 예비 신부가 이 사진이랑 아까 초반에 보여드렸던 그 창틀 촥촥촥 있는 그 사진이랑 두 개를 보고 여기서 찍고 싶다 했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여기에요. 전구 딱 불 들어오면서 노을 딱 치고 어두워졌을 때 촬영한 그런 느낌? 요거는 차가 여기 있잖아요. 아까 찍은 그 구도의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. 아까는 풍경을 보고 찍었고 요거는 반대, 이제 스튜디오 쪽. 이것도 다 이제 소품이라 보시면 돼요. 요 사진의 반대쪽인 거야. 그 다음이 좀 가까이서 웃고 있는 사진, 같은 공간입니다. 그 다음이 이게 이제 또 아까 차 있었던 공간 바로 옆쪽 보시면 돼요. 여기 창틀 유리틀 있고 전구가 비친 거예요. 작가분께서 저한테 이 전구를 들고 있으라 그랬는데 이게 뭔가 이 전구를 들고 있는 게 과연 맞는 건가 이런 의구심이 좀 들긴 했지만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. 이거는 개인적으로 여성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. 요 느낌 자체를, 야간 촬영 느낌 자체를. 저는 뭐 그냥 뭐 찍으면 찍고 아니면 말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여성분들께서 야간 촬영 씬을 조금 더 좋아한다 하더라고요. 야간 촬영하게 되면은 촬영비가 또 오버돼요. 아까 초반에 말씀 못 드렸는데 오만 원 추가 금액 발생합니다. 그것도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야간 촬영 키스씬. 그리고 마지막 사진이 요 배경에서 앉아서 딱 찍고 있는 요런 느낌. 요것도 신부가 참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밑에 신발 밑창을 보니까 생각난 건데 촬영하기 직전에 이 신발을 급하게 샀어요. 신발 매장에 구두가게 가가지고. 근데 이 신발이 가격이 십칠만 원인가? 그 정도를 주고 샀는데 <laughs> 문제는 뭐냐면 이 신발 밑에 보통은 신발 사이즈가 스티커로 붙어 있잖아. 뭐 이백육십오면 이백육십오, 이백칠십이면 이백칠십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에 십육만 구천 원인가 <laughs> 십칠만 원인가 그 금액이 스티커에 딱 붙어 있는 거야. <laughs> 근데 촬영 실컷 하다가 갑자기 도와주시는 분께서 오시더니 아, 신랑분 스티커 좀 잠깐 뗄게요 이러면서 띡 뗐는데 씨, 내가 그걸 보는데 거기 가격이 적혀 있는 거야. 깜짝 놀래가지고 아 존나 부끄러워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러고 있었는데 아 뭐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잘 이제 떼고 촬영했어. 신발 밑창이 되게 완전 새 거잖아요. 이날 처음 신는 거란 말이야. <laughs> 신부 구두는 거기서 이제 빌린, 그래서 이제 밑창이 좀 많이 더럽네요. 이런 느낌. 여기까지가 총 스물여덟 장입니다. 스물여덟 장. 기본적으로 스무 장 고르셔야 되는데, 어, 저희는 기왕이면 쓸 때 쓰자 이래가지고 여덟 장을 오버하긴 했는데, 어, 촬영하러 가실 분들은 그 점까지 참고를 하셔야 되고, 제가 이거 이래저래 결혼 준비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예산에 오버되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. 촬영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에 있어서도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뭐 신랑 신부들이 많이 싸운다고 하던데 아무쪼록 별탈 없이 음, 잘 마무리를 했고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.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되면 제가 결혼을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하기 직전일 수도 있, 있을 텐데 편집하는 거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무쪼록 행복하게 잘 살도록 할 테니 여러분들도 행복한 결혼 생활 할 수 있도록 멀리서나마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결혼 비용 총 비용은 제가 엑셀 파일로 정리해 둔 게 있어가지고 다음번에 한번 날을 잡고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왕감자.